캠핑을 가면 가장 중요한 건 결국 현장에서 바로 도움이 되는 장비죠. 오늘은 새롭게 눈에 띄는 판매자들의 제품 중 실제 캠퍼들이 찾는 필수 기능만 쏙쏙 모은 실전형 스토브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난방과 조리를 동시에 해결하는 멀티 히터부터 가족팀 캠핑에서도 부족함 없는 육천팔백 더블유 스토브, 그리고 팔천사백 더블유 고화력 버너까지 각 제품이 가진 개성과 성능이 확실히 다릅니다. 편의성, 안정성, 그리고 휴대성까지 캠핑 장비를 고를 때 누구나 고민하는 포인트를 중심으로 구성했으니 지금부터 천천히 비교해보세요. 아마 이번 라인업이 여러분의 캠핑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줄 겁니다. 캠핑 장비는 단순한 도구를 넘어 야외에서의 시간을 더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요소예요. 일 번 Thous Winds 파이어휠 히터 티더블유 천십팔. 첫 번째 제품은 Thous Winds 파이어휠 히터 티더블유 일공일팔입니다. 이 장비는 히터 스토브 두 가지 기능을 모두 가진 다기능 제품으로 차가운 계절 캠핑에서 안정적인 열원을 원하시는 분들께 딱 맞습니다. 히터 모드에서는 부탄 연료의 열을 부드럽게 확산시켜 손발 무릎 주변이 빠르게 따뜻해집니다. 특히 아침이나 늦은 밤 텐트 밖에서 의자 놓고 잠시 쉬는 순간에 열을 바로 전달해주기 때문에 난방 장비가 없는 캠퍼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스토브 모드에서는 소형 포트컵라면 가벼운 조리를 편하게 소화할 수 있어 난방용과 조리용을 동시에 고려하는 분들에게 가장 효율적인 선택입니다. 무게 대비 내구성이 매우 좋고 크기가 컴팩트해 배낭 차박 캠핑 모두에 적합한 구성입니다. 히터 하나만으로 캠핑 온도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 그 변화를 체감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번 Bulin BRS 육십구 에이 육천팔백 더블유 하이파워 스토브. 두 번째 제품은 Bulin 브이엘에스 육십구 에이 육천팔백 와트 스토브입니다. 이 모델은 화력 안정성 휴대성을 균형 있게 담은 실용적인 캠핑 버너입니다. 육천팔백 더블유 화력은 일반적인 조리를 넘어 대용량 국물 요리 탕라면 볶음까지 넉넉하게 소화합니다. 화구가 넓게 퍼지는 구조라 열이 고르게 전달되고 풍량에 따라 불꽃이 크게 흔들리지 않아 야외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조리가 가능합니다. 이 버너의 강점 중 하나는 가성비 기반의 효율성입니다. 가볍지만 지지대가 튼튼해서 가족 캠핑팀 캠핑처럼 많은 인원이 있을 때에 대용량 조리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파우치에도 쉽게 들어가고 낚시, 하이킹, 차박, 솔캠 어디든 자연스럽게 활용됩니다. 조리 속도와 안정성을 동시에 찾는 분들에게 이 모델은 매우 실용적인 선택입니다. 빠르게, 넓게, 안정적으로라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리는 스토브입니다. 삼 번 비알에스 육십구 에이 팔천사백 더블유 초고화력 스토브. 세 번째 제품은 비알에스 육십구 에이 팔천사백 와트 스토브입니다. 이 제품은 간단히 말하면 고화력 중심의 하드코어 조리용 버너입니다. 팔천사백 더블유라는 출력은 캠핑 버너 중에서도 높은 편으로 물을 끓이거나 볶음을 할 때 일반 스토브 대비 체감 속도가 확실히 빠릅니다. 특히 큰 냄비 주전자 프라이팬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이 버너는 압도적인 시간을 절약해줍니다. 견고한 지지대 구조와 균형감 덕분에 무거운 조리도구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버틸 수 있고 야외 바람에도 불꽃이 쉽게 꺼지지 않아 산지, 계곡, 해변 등 바람이 강한 환경에서도 조리 효율이 유지됩니다. 접이식으로 콤팩트하게 수납되기 때문에 휴대성도 우수하고 강력한 화력, 튼튼한 지지대를 동시에 찾는 캠퍼들에게 가장 적합한 모델입니다. 팀 캠핑, 야외 요리 행사 대용량 조리를 자주 하는 분들이 특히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완전한 하이 파워 버너가 필요하다면 이 모델이 명확한 선택지입니다. 오늘 소개한 세 가지 장비는 모두 쓰기 편하고 화력 좋고 상황 대응력이 높다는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엔 히터로, 넓은 파티 캠핑에선 대화력 버너로, 이동이 잦은 하이킹에선 휴대용 스토브로 각자 다른 기능이 확실히 빛나는 제품들입니다. 직접 사용해보면 왜 많은 캠퍼들이 이런 장비를 찾는지 바로 느끼실 거예요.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다면 아래 정보를 참고해 여러분의 캠핑 스타일에 가장 잘 맞는 장비를 골라보세요.